문글레이드는 칼림도어 북부에 있는 고요한 계곡으로 드루이드의 성소이자 세나리온 서클의 본거지입니다. 이곳에서 얼라이언스와 호드의 드루이드 구성원은 자연에 대한 공통된 경의로 묶여 공존할 수 있습니다. 나이트헤븐의 주요 도시에 주둔한 문글레이드의 감시자들은 이 협정을 엄격히 시행하며 문글레이드의 신성한 숲에서 일어나는 모든 폭력 행위를 신속히 처리합니다. 세나리온 서클은 자연의 균형을 보존하고 점점 더 심해지는 부패로부터 세계를 보호하는 데 전념합니다. 떠오르는 에메랄드 나이트메어가 물리적 세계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을 때 그들은 점점 커지는 위협을 가장 먼저 알아챘습니다. 대드루이드 판두랄 스테그 헬름의 안내를 받은 그들은 그 근원을 고대신에게서 찾았고 천년 동안 그들을 지하에 봉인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전 세계적으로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고 스테그 헬름은 다르나서스에 있는 그의 왕국 상관들의 분노에도 불구하고 모든 비상 권한을 맡으며 문글레이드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서클이 전 세계적 갈등에 대비하고 나이트 엘프 지휘 체계가 내부 분쟁으로 말다툼을 벌이는 와중에도 문글레이드 지역은 여전히 평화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모든 사람이 참여할 수 있는 음력 축제가 열리는 곳으로 달의 여신 엘룬의 힘을 기리는 불꽃놀이가 펼쳐집니다. 음력 축제는 또한 모든 자유인이 위대한 영혼과 신들과 연합하여 악마의 불타는 군단에 저항했던 고대 전쟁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불타는 군단은 증오받는 여왕 아즈샤라가 세상에 데려온 셀 수 없이 많은 악마들로 이루어진 헤아릴 수 없는 군대로 영원의 샘을 무한한 힘의 원천으로 사용하려 했습니다. 그녀의 타락으로 인해 문명 전체가 멸망했고 도시는 재로 변했으며 불타는 군단이 세상에 불경스러운 파괴를 저지르면서 숲은 영원히 오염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분열로 절정에 달했고 초대륙인 칼림도어가 분열되어 세계의 지형과 힘의 균형이 영원히 바뀌었습니다. 이 전쟁에서 야생의 신오멘은 끔찍하게 다쳤지만 신성함으로 인해 죽음에서 살아남아 죽을 수 없었습니다. 대신 그는 광란에 휩싸인 후 문글레이드 중심부에 있는 엘루네아라 호수에서 평정되었습니다.
이제 매년 음력절이 되면 독이 오멘에 스며들어 그는 미친 상태로 돌아오고 축제 참가자들은 생각 없는 신을 죽이기 위해 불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를 다시 한번 안식에 들게 하고 한 해 더 잠을 자며 어둠이 그를 삼키기 전에 더 나은 날들을 꿈꾸기 위해 불려갑니다. 다른 지역이 힘이나 권력으로 정의되는 반면 문글레이드는 야생의 고요한 심장으로 용기, 기쁨, 사랑을 울타리 안에 품고 있으며 귀중한 생명의 피를 리드미컬하게 세상으로 다시 쏟습니다. 가장 강한 힘줄로 만들어진 몸조차도 심장의 고동 없이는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